안녕하세요. 고급 기술 등급 오 단계 중에 기술 사 단계, 오늘 기술 사 단계 첫 번째, 한 발 주행하다가 또는 글라이딩 하다가 스탠딩 글라이딩으로 연결하기. 먼저 한 발 주행하다가 먼저 해보세요. 자, 출발. 한 발 글라이딩. 예. 어, 글라이딩 하다가 한번 해보세요. 글라이딩. 이 번 뒤로 힐 워킹 십 미터 출발. 다른 방식도 한번 발 뒤로 해서 굴리는 것도 한번 해보세요. 삼 번 일 점 오 미터 원안에서 원돌기 십 회 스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사 번 일 점 오 미터 원안에서 한 발 내리고 원돌기 콤파스 스핀 오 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오 번 주행 중 안장 뒤로 떨어뜨리고 주행 후 다시 안장 넣어 주행. 시트 레그 출발. 발로 올리지 말고 손으로 올려보세요. 출발. 육 번 한 발 옆으로 들고 스핀 일 점 오 미터 원안에서, 네, 일 점 오 미터 원안에서 칠 번 스탠딩 뒤로 가기. 출발. 팔 번 사이드 rocking. 옆으로 타이 호핑 하지 말고 처음에 그냥 바로 올라가는, 바로 출발하는 거예요. 한번 해보세요. 네, 이것으로 고급 기술 오 단계 중 기술 사 단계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